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NM 뉴스입니다. 중랑구 능상 지하차도 주변은 그동안 도로 소음으로 인해 주민들의 민원이 많았던 곳인데요. 최근 저소음 포장 공법으로 도로가 새로 깔리면서 소음이 확연히 줄었다는 평가입니다. 보도에 김동은 기자입니다.
중랑구 능산 지하차도, 차량 타이어와 도로의 마찰로 생기는 도로 소음이 새로 포장된 도로 위에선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복층 저소음 포장 기술이 적용된 것입니다. 그동안 소음으로 큰 불편을 느끼던 주민들도 반색하고 있습니다.
괜찮죠. <laughs> 좋죠. 한 50%도 더 안 난 것 같아. 어떤 분은 70% 안 난다는 사람도 있어요. 너무 좋다는 거죠.
소음을 잡은 비결은 도로 윗부분을 작은 골재로 덮어 골재 사이의 틈으로 소음을 흡수하는 방식입니다. 이 공법은 일반 포장 도로보다 소음이 9데시벨 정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한 포장은 배수가 되는 포장이, 그럼 물이 들어가면은 공간이 생기잖아, 공극구 안에. 소음이 그 공극에서 흡수를 해버리는 거죠, 전부 다. 9대 11까지 줄어드는 조건으로 했으니까.
수막 현상이 줄어들어 교통사고 예방 효과도 있는 복층 저소음 포장. 소음과 안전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고 있습니다. CNM 뉴스 김동훈입니다.